맞아요.
평당가도 너무 많이 올랐고 저희가 파스타 먹으러 가는 게 아니거든요.
네.
사진 찍고 분위기 느끼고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음. 저기 이제 신구초등학교.
금액도 오르고 명도 조건이 까다로워서 저도 고생하다가 끝나요.
네.
아, 내가 칠백만 원이냐 목숨이냐 이거 <laughs> 엄청 고민하다가 나로수길도 이제 어느 정도 상권이 완성되고 더 확장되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네. <laughs> 음. 네, 맞아요.
평당가도 너무 많이 올랐고
네. 나로숲길부터 압구정역까지 골목골목 확장돼요.
상권이 확장돼 있고.
젊은 분들 아니고도 다 요즘 찾아서 다 가시니까.
맞아요. 사실 저희가 파스타 먹으러 가는 게 아니거든요. 사진 찍고 분위기 느끼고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뿌듯함을 느끼고, 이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뭐 대로변에 있고 뭐 찾아가기 쉽고 그거는 큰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음. 네. 그죠? 음. 사진. 네. 다 찾아갑니다.
맞아요.
저기 이제 신구초등학교고 여기에 공영주차장이 있어서 주차가 편리해서 이쪽으로 좀 많이 또 주차를 하시고.
네. 그쵸. 공영주차장이 상권 발달에 되게 큰 역할을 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네. 주변 상권들은 좀 많이 혜택을 보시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저희가 지금 걸어와 봤지만 걸어오는데 그렇게 멀지도 않고 압구정역으로 가는 길이어서 예, 이쪽으로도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아요.
음, 네. 음,
저희가 지금 신축하고 있는 현장이에요, 여기. 예, 저희가 작년에 매입 진행해드렸고, 어, 여기는 이제 설계를 저희가 그 사-, 이미지로 좀 보여드릴 건데 프랑스 건축사가 건축하셨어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네, 네, 프랑스.
어, 아, 여기 설계를 다 지어지고 나면은 엄청 예쁜 건물이 되겠네요.
네, 네, 네. 고급 자재들을 선택하셔가지고 좀 멋진 건물이 탄생할 것 같습니다.
네. 어,
신사동이어서 좀 이렇게 투자를 하셨어요.
그러네요.
네.
제가 추천받은 매물이 또 이 신사부동산 요 건물 추천받았었는데 금액도 오르고 명도 조건이 까다로워서 저도.
요거. <laughs> 네. 명도 같은 경우는 약간 그러니까 직접 하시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돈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명도는 매도인 명도 조건이나 중개사분들이 이렇게 해주시는 게 제일 깔끔하죠.
음. 좀 경험, 음. 네.
그거 마음고생하다가 끝나요.
네, 좋을 것 같아요.
비용적인 면도 그렇게 차이가 안 들거든요.
네.
본인이 직접 한다고 돈 안 주고 내보낼 수는 없는, 없는 건데, 명도 하면은 또 서울의 아파트를 스물두 채 낙찰받았으니까 명도만 삼 박 사 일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음, 네. 네. 아, 그러세요.
근데 이제 가장 재밌는 명도 하나 말씀드리면, 빌라를 하나 실거주 목적으로 이제 낙찰받았는데, 그때 당시엔 식당을 운영하시는 할머니였는데 그 전에는 신내림을 받으셔서 유명한 무속인이셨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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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근데 저는 이제 명도 비용을 백만 원으로 책정했는데 칠백만 원을 주지 않으면 자기는 나갈 수 없다.
네. 예.
그래서 아, 사모님 제가 칠백만 원 드리면 전 남는 게 없다.
아, 음. 네.
그랬더니 그렇게 되면 나는 네 이름을 빨간 글씨로 종이에 써서 내가 모시는 신이 있는 산에 가서 삼, 삼 일 동안 기도를 하면 널 아프거나 죽게 만들 수 있다.
음. 음. 네. 네. 아, 너무.
무서운데요?
야, 내가 칠백만 원이냐 목숨이냐 이거 <laughs> 엄청 고민하다가 그분이 운영하시는 식당에 가서 삼 일 동안 설거지하고 서빙하고 진심을 보여드려서, 그랬더니 이제 사 일째 되는 날 아침에 문자가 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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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아, 진심으로 다가가셨네요. 네.
안 와도 된다. 나 이백만 원 받고 나가겠다.
어. 저 소름 끼쳤어요.
해가지고 그때 제가 그 문자를 아침에 받고 얼마나 펑펑 울었는지.
<laughs>
그래서 그 할머니 이사 가실 때 이사하는 것도 도와드리고 나중에는 베프가 됐어요.
네. 와. 아, 그래요?
어, 저를 죽이실 뻔한 분이었는데 결국 마음을 돌려드리고.
<laughs> 아, 진짜 진심이 통한 경우네요, 정말.
네, 물론 이제 건물 명도랑 경매 명도랑은 살짝 다르긴 한데 정말 어렵죠.
네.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잘 명도해가지고 이렇게 멋있게 건물이 올라가는지.
네. <laughs> 네. 최근에 저희가 작년에 매입한 건물이고, 그 당시 이십일 년도 팔월에 평단가 한 일억 삼천만 원에 매입 도와드렸고, 바로 그 뒤쪽 또 저희가 매매해드린 건물인데요.
네.
저희가 최근에 통임차를 마쳤어요.
음.
이렇게 좀 저희가 매각한 사례들 보여드리면서 예, 좀 와봤습니다.
네.
<laughs> 네.
어, 너무 좋네요.
네, 오늘 아키님과 이렇게 신사동 가로수길, 세로수길을 이렇게 둘러보았는데요. 어, 아키님은 신사동 건물 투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신사동 상권이 누구는 이제 가로수길 이제 끝났다.
네.
세로수길도 이제 어느 정도 팽창이 됐기 때문에 상권이 성숙되고 쇠퇴되는 길로 어느 정도 들어가지 않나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신사동의 상권 그리고 신사동의 꼬아빌딩들의 건물 가치가 아직까지 뭐 무한하다.
네. 네. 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건물주를 원할 때 강남 건물주를 원하잖아요.
네.
여기 강남구입니다.
네.
예, 또 하나 오늘 느낀 건 이 케이에스 중개법인에서 거래했던 건물들의 사례, value up 시킨 사례, 명도를 통해서 그리고 신축을 통해서 건물을 완전히 환골탈태하는 그런 여러 사례들을 보면서 참 좋은 회사다.
네. <laughs> 네.
앞으로 임장 데이트를 자주 하는 걸로.
그러니까요.
네,
<laughs> 네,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